일 번. 헌법의 기본 원리를 말해보세요. 정답은 국민주권주의, 자유민주주의, 사회국가원리, 국제평화주의, 평화통일입니다. 이 번. 신라, 고구려, 백제를 합쳐 삼국시대라고 합니다. 신라를 세운 왕 이름은 박혁거세, 백제를 세운 왕의 이름은 온조입니다. 그러면 활 잘 쏘는 사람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고구려를 세운 왕의 이름 무엇일까요? 정답은 주몽입니다. 삼 번. 어린이가 학교에 들어가는 것을 허락하거나 알리는 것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취학 통지서입니다. 사 번. 천구백사십 년 중국 충칭에서 창설되었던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정규 군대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한국 광복군입니다. 오 번. 구백일 년 송악에서 고구려를 계승하여 후고려를 세운 왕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궁예입니다. 육 번. 다른 사람의 불법적인 행위로 인해 생긴 정신적 고통이나 피해에 대한 배상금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의자료입니다. 칠 번. 삼일절, 제헌절, 광복절 등 우리나라 국경일에 꼭 해야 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태극기 달기입니다. 팔 번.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을 시작으로 일본의 식민지 지배에 저항하여 전민족이 일어난 항일 독립운동으로 일제강점기에 나타난 최대 규모의 민족운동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삼일 운동입니다. 구 번. 민주주의 체제에서는 개인의 자유가 허용되는데 이 자유는 책임이 따르지 않는 무제한 자유라고 생각합니까? 정답은 아니요. 이 자유는 책임이 따르는 자유라고 생각합니다. 십 번. 교통 혼잡을 개선하기 위해 도로에 버스만 다닐 수 있는 차로를 따로 만들어 버스 통행을 원활히 하고자 하는 제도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버스 전용 차로제입니다. 십일 번. 푸른색 지붕을 가진 집이란 뜻으로 대통령의 직무 및 생활 공간이며 서울특별시 종로구에 있는 곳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청와대입니다. 십이 번. 모든 국민들이 직접 투표해 대통령을 선출하는 제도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대통령 직선제입니다.
십삼 번. 삼권 분립은 오늘날 대부분의 민주주의 국가가 따르고 있는 방식이죠. 왜 이렇게 권력을 셋으로 나누어야 할까요? 삼권 분립은 왜 필요할까요? 정답은 국가 권력의 집중과 남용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십사 번. 우리나라 고유의 난방 방식으로 부엌에 아궁이에 불을 떼면 불 기운이 방바닥 밑에 있는 돌을 데워서 방을 따뜻하게 해주는 전통적인 난방 장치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온돌입니다. 십오 번. 여러 가지 법률이 헌법에 어긋나는지 법률의 위헌 여부를 살펴보는 기관으로 헌법의 최종적 해석을 하고 그에 따른 판단을 하며 국가기관 간의 권한 쟁송, 정당의 해산, 탄핵 재판, 대통령, 대법원장, 대법관의 선거에 관한 소송 등의 업무를 담당하는 기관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헌법재판소입니다. 십육 번. 공정한 재판을 위하여 같은 사건에 대해 세 번의 심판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제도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삼심 제도입니다. 십칠 번. 민주주의란 무엇입니까? 정답은 국가의 주권이 국민에게 있고 국민을 위한 정치를 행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십팔 번. 우리나라 최초의 국가는 고조선이고 그 후에 고구려, 백제, 신라 등이 삼국이 세워졌습니다. 고구려를 세운 왕은 주몽, 백제를 세운 왕은 온조입니다. 경주를 중심으로 신라를 세운 왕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박혁거세입니다.
십구 번. 한국 고유의 운동으로 모래밭에서 두 사람이 상대방의 삿바나 허리춤을 잡고 다리의 힘과 기 일 번. 새해 첫날 묵은 것을 버리고 새 출발하자는 의미에서 설을 맞이하여 새로 장만한 옷이나 모자, 신발 등을 무엇이고 합니까? 정답은 설비입니다. 이 번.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오라는 가사를 가진 한국의 대표적인 민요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아리랑입니다. 삼 번. 취직하기 위해 회사 등 조직에 제출하는 개인의 신상정보, 자격증, 학력, 경력 등을 시간 순으로 나열한 서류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이력서입니다. 사 번. 일제강점기에 독립군이 일본군과 벌인 전투 중 가장 큰 승리를 얻었던 청산리 대첩을 이끈 독립군의 장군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김좌진 장군입니다. 오 번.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섬이며 한라산이 있는 남해의 섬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제주도입니다.
육 번. 두 사람이 정식으로 부부로 인정받기 위해 시청, 구청, 군청 등에 신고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혼인신고입니다. 칠 번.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에 세워진 대한민국 역사상 최초의 국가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고조선입니다. 팔 번. 삼국시대 중 화랑제도를 정비하였고 한국 최초의 통일을 이룬 나라로 경주에 있는 문화재로 불국사, 석굴암, 다보탑 등을 가지고 있던 나라는 어디입니까? 정답은 신라입니다. 구 번. 한반도 최초의 국가인 고조선의 건국신화에서 천신인 환웅이 인간 세상에 내려와 시조 단군을 낳고 나라를 건국할 때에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한다는 뜻의 건국이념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홍익인간입니다. 십 번. 돌아가신 조상을 추모하는 것으로 설날이나 추석에 지내는 제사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차례입니다. 십일 번. 모든 국민은 법 앞에서 평등하므로 그 누구도 성별, 종교, 신분과 권위에 의해 사회생활의 모든 영역에서 부당하게 차별을 받지 않을 권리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평등권입니다. 십이 번. 아내는 남편의 결혼하지 않은 남동생을 어떻게 부릅니까?
정답은 도련님이라고 부릅니다. 십삼 번. 범죄를 수사하고 범죄와 관련한 증거를 모아서 법원에 재판을 청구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으며 재판에 직접 참여하여 범죄자에 대한 처벌을 요구할 수 있는 국가기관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검찰입니다. 십사 번. 천구백십구 년 서울 탑골공원에서 수천 명의 학생과 시민이 모여 태극기를 흔들며 대한 독립만세를 외치며 일제의 압박에 저항했던 대규모 만세운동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삼일 운동입니다. 십오 번. 선거의 사 대 원칙 중 투표한 사람이 어느 후보나 정당을 선택했는지 다른 사람이 알지 못하게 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비밀선거입니다. 십육 번. 고용정보, 취업지원, 직업능력개발, 실업급여 지급, 상담 프로그램 제공 등을 통해 일자리, 복지 등과 관련된 상담, 지원의 구직자들의 구직활동을 도와주는 기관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고용지원센터입니다. 십칠 번. 칠월 십칠일 제헌절에 대해 설명해 보세요. 정답은 대한민국 최초의 헌법이 제정된 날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십팔 번. 팔월 십오일 광복절에 대해 설명해 보세요. 정답은 일본의 식민지 지배에서 벗어나 독립한 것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십구 번. 국민의 생명과 신체, 재산을 보호하는 일, 범죄를 예방하고 수사하는 일, 교통단속, 음주운전 단속 등을 통해 공공질서를 유지하는 일을 실시하는 국가기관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경찰입니다. 일 번. 한국신문 세 개를 말해보세요. 정답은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입니다. 이 번. 아기가 태어나 출생신고를 하려면 어디로 가야 합니까? 정답은 행정복지센터에 가야 합니다. 삼 번. 남에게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누구에게 가서 말하겠습니까? 정답은 법원에 호소하겠습니다. 사 번. 신라 화랑의 우두머리였으며 신라가 백제와 고구려를 정복하고 당나라군을 격퇴하며 삼국 통일의 중추적인 역할을 한 신라의 장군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김유신 장군입니다.
오 번. 개인 간의 분쟁이 잘 해결되지 않을 경우에는 법을 통해 분쟁을 해결하고 권리를 보장받는 대표적인 방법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소송입니다. 육 번. 현충일에는 국기를 게양하는 방법이 조금 다릅니다. 어떻게 국기를 게양해야 할까요? 정답은 깃봉에서 깃면의 세로 길이만큼 내려서 조기로 게양합니다. 칠 번. 중요한 사건이나 화제를 종이로 보여주는 것으로 일요일을 제외하고는 거의 매일 발행되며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 한국일보 등과 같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국제, 스포츠 등에 대한 정보를 담고 광고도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신문입니다. 팔 번. 버스나 지하철에서 노약자나 임신부가 힘들게 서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정답은 자리를 양보해줘야 합니다. 구 번. 명절에 입는 우리나라 고유의 의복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한복입니다. 십 번. 일본군 위안부 문제의 피해를 상징하는 상징물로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을 기리고 올바른 역사인식을 확립하기 위해 주한 일본 대사관 앞에 처음 설치한 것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평화의 소녀상입니다.
십일 번. 남편이나 아내의 형제자매의 아이들 간의 관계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사촌이라고 합니다. 십이 번. 아이가 태어난 후 일 개월 이내이면 출생지 관할 구청, 읍사무소, 면사무소 또는 동주민센터에 가서 무엇을 해야 합니까? 정답은 출생신고를 해야 합니다. 십삼 번. 모든 국민이 직접 정치에 참여하여 국가의 중요한 일을 결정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직접 민주주의입니다. 십사 번. 공중의 맨 줄 위에서 재미있는 이야기와 춤, 노래, 곡예를 섞어가며 갖가지 재주를 보여주는 전통예술로 이천십일 년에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된 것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줄타기입니다. 십오 번. 대한민국 지폐 오만 원권에 등장하는 인물에 대해 설명해 보세요. 정답은 시, 글씨, 그림에 능하였던 조선시대의 대표적인 여류예술가 신사임당입니다. 십육 번. 한국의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에는 어떤 것이 있습니까? 정답은 훈민정음, 조선왕조실록, 난중일기, 일성록 등이 있습니다. 십칠 번. 법무부 소속으로 범죄의 수사 및 공소권의 행사에 관한 사무를 맡아보는 중앙행정기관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검찰청입니다. 십팔 번. 설에 차례를 마치고 부모님과 친척 어른들에게 큰절로 새해 첫 인사를 드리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세배입니다.